자, 패스해, 패스! 패스를 해! 아, 우리 계속. 디오피 패스! 패스!
대현이 들어가, 대현이 들어가.
패스를 해! 패스하라고! 패스하라고!
야, 수비해야지, 수비. 앞으로 나오지 마, 앞으로 나오지 마.
따라가! 나이스! 아이고.
아우. 쫓아가, 쫓아가, 우선 쫓아가. 그렇지. 다시 이 자리로, 이 자리로. 나오지 마, 나오지 마.
패스! 슛!
슛 해야지, 슛. 야, 그냥 슛 해야지. 패스 받으러 움직여, 패스 받으러 움직여야 돼. 리바운드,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쫓아가, 쫓아가.
나이스! 패스! 패스! 나이스!
나이스 샷. 아.
리바운드 그치? 슛!
아. 밀렸다.
야, 수비, 수비.
야, 집중! 놓치지 마!
나이스. 대훈이 들어가, 대훈이 들어가.
야, 패스해! 패스! 패스하라고! 패스하라고! 패스!
리바운드 들어가줘.
나이스! 어, 트래블링 아니야? 아, 아깝다.
아니었잖아.
열심히 연습 많이 했나 본데?
얘네들이 슛이 있더라고요. 아까 연달아 두 골 넣는 거.
또 들어왔다. 야, 침착하게 패스하면서! 패스!
리바운드, 리바운드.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아이, 저걸 잡아줘야지.
자신있게 얘들아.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형이 동생한테 하는 거야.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아이고.
가서 받아줘야지. 자, 한 골 차.
하나 막아! 붙어, 붙어! 붙어!
쫓아가야지, 끝까지 쫓아가야지.
붙어! 붙어! 그렇지!
좋죠, 좋죠. 나이스!
아! 자유투, 자유투. 좋아.
좋아, 잘했다, 그러고.
아, 침착하게!
가루야, 덩크해, 덩크. 한 점만 더 하면 좋은데.
에이. 하나만 더, 하나만 넣어라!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이제 들어가.